안녕하세요. 비디오 레시피의 제이디입니다. 오늘은 프로젝트 패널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프리미어에서 하나의 편집 파일을 만들면은 그게 하나하나의 프로젝트가 됩니다. 프로젝트 패널은 이 프로젝트가 갖고 있는 모든 footage를 확인해 볼 수 있는 곳입니다. 프로젝트 패널은 윈도우에서 프로젝트를 누르고 그 다음에 해당 프로젝트명을 입력을 하면은 이 프로젝트 패널이 열리게 됩니다. 오늘은 이 프로젝트 패널이 어떤 footage를 만들 수 있고 어떤 작업을 할 수 있는지 대해서 보여드릴게요. 먼저 여기서 footage를 만들려면 여기 있는 포스트잇 모양을 누르시면은 footage를 만들 수 있는데요. 여기서 제가 다 설명하지 않고 제가 사용하는 몇 가지만 소개를 해드릴게요. 먼저 시퀀스입니다. 시퀀스 같은 경우에는 앞에 강의에서 여러 번 설명해 드렸기 때문에 개념적인 거는 나중에 그 영상을 참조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보시면은 여러 포맷이 있어요. 여기서 저 같은 경우는 미리 만들어 놓은 양식이 있기 때문에 그걸 불러올게요. 이 프로젝트 패널에서 이거 이름을 수정하시려면은 footage를 한번 누르고 다시 천천히 한번 누르면은 이름을 바꿀 수 있어요. 네, 다음으로는 Adjustment Layer입니다. 한글로 조정 레이어라고 하고요. 제가 만든 시퀀스의 timeline이 생겼는데 여기에 footage를 올려놓고요. 여기 보시면은 잠깐 경고창이 떴어요. 이 경고창이 뭐냐면은 이 시퀀스의 세팅과 제가 촬영한 영상의 시간, frame rate 아니면 다른 요소들이 다를 경우에 이 경고창이 뜨는데요. Keep Existing Setting을 눌러주시면은 시퀀스가 가지고 있는 세팅을 그대로 유지하게 되고요. Change Sequence Setting을 누르면은 이 영상이 가진 양식대로 시퀀스가 바뀌게 됩니다. 저는 Keep을 누를게요. 네, 이렇게 제가 footage를 갖고 왔고요. 이 footage를 똑같이 하나 잠깐 복사해 볼게요. 그리고 여기에 blur를 넣어볼게요. 이렇게 blur를 줬는데 이 뒤에 클립에도 blur를 넣고 싶은 경우에는 다시 blur를 불러야 되고 이런 여러 가지 작업을 거쳐야 돼요. 근데 이렇게 안 하고 Adjustment Layer를 불러와서 여기 blur를 먹이면은 보시면은 뒤에 클립에도 blur가 먹어 있어요. 이렇게 Adjustment Layer는 이 layer 아래에 있는 모든 클립들의 효과를 적용시켜주는 기능을 합니다. 네, 다음으로는 Color Matte입니다. Color Matte는 특정 색상을 지정을 하면 그 색상으로 꽉 채워진 footage를 만들어줍니다. 이걸 그대로 불러오면 지금 녹색으로 가득한 footage가 만들어졌고요. 이걸 다시 더블 클릭하면은 색상을 바꿔줄 수도 있어요.
다음으로는 프로젝트 패널에서 할 수 있는 기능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먼저 검색입니다. 여기 보면은 검색창 모양의 창이 있는데요. 지금 제가 여기서 백육 번 영상을 찾으려고 해요. 그러면은 씨 공일 공육 이렇게 하면은 footage를 찾을 수 있고요. 아, 이 검색 기능은 이 footage의 이름을 정확히 알고 있지 않아도 일부 문자만 있으면은 footage를 이렇게 찾아줄 수 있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고급 팁을 드리면은 가끔 프로젝트 패널에서 footage들이 경로를 못 찾는 경우가 있는데요. 그런 경우에는 여기서 오프라인에 오에프만 쳐도 그 경로를 못 찾는 파일들이 이렇게 모두 모여지고요. 여기서 링크 미디어를 누른 다음에 locate를 누르시고 그래서 Display Only Exact Name Matches를 누르면은 footage에 해당하는 footage의 원본 영상이 나오고요. 여기서 선택해서 오케이를 눌러주시면은 자동으로 검색이 돼서 경로를 제대로 설정해 줍니다. 네, 다음은 분류와 labeling 기능인데요. 제가 불러왔던 영상이 있고 이 영상에 대한 정보가 엄청 많은 정보가 이렇게 나와 있고요. 아, 이 footage들을 특정 기준으로 분류해 줄 수가 있어요. footage들은 각각 이렇게 다른 색상으로 막 배열이 되어 있는데요. 이런 경우에는 분류하기가 어렵거든요. 제가 찾고 싶은 footage를 찾아도 되게 찾기 힘들죠? 그래서 저는 이걸 분류해 놓고 필요한 footage를 불러오고는 하는데요. 이런 기능 같은 경우에는 분류하고 싶은 footage를 선택을 하고 우클릭을 누르고 레이블, 그리고 저는 황갈색으로 해줄게요. 그러면은 색상이 변경이 됐고요. 몇 개를 잠깐 다른 색으로 바꿔볼게요. 이제 이 색상별로 footage가 어, 정렬이 됩니다. 이 프로젝트 패널 창에서 이 부분을 누르고 metadata display를 누르면은 프레임 레이트부터 시작해서 여러 항목들이 나와 있는데 이 항목들을 어떤 걸 보여줄지 설정해 줄 수 있어요. 저는 여기서 필요한 몇 가지만 선택을 할게요. 그러면 이 항목에 따라서 이렇게 분류를 할 수도 있습니다. 또 한 가지 팁을 드리면은 여기서 코멘트라는 걸 제가 갖고 왔는데요. 여기서 이 footage를 선택하고 이런 코멘트를 붙여줬어요. 여기도 붙여주고 이런 식으로 세 개에 붙여줬어요. 그러면은 다시 여기서 코멘트를 누르면은 아까 제가 이 코멘트를 붙여놓은 footage만 선택이 됩니다. 어, 이, 이런 식으로 footage에 코멘트를 붙여서 필요한 footage만 나중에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labeling이 중요한 이유가 있는데요. timeline에 footage들을 올려놨는데요. 여기서 이 footage를 클릭하고 레이블 항목에 가서 지금 감청색으로 되어 있는데 여기서 Select Label Group을 누르면 이 색상에 해당되는 모든 클립들이 선택이 돼요. 네, 이런 식으로 활용할 수도 있고요. 이렇게 labeling을 잘 해놓는 것만으로도 footage들을 잘 분류해서 볼 수 있기 때문에 labeling을 잘 해놓으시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footage를 불러오는 기능을 알려드릴게요. Import고요. 프로젝트 창에서 더블 클릭하시거나 아니면은 import를 누르면은 footage가 될 영상이나 이미지 소스 등을 불러올 수 있고요. 이미지도 똑같이 불러오시면 되는데 이미지가 연속되는 이미지들이 있어요. 뭐 애니메이션 같은 경우가 그런 경우인데 연속된 이미지들 같은 경우에는 여기도 이, 삼, 사, 오, 육, 칠 이런 식으로 파일이 있는데요. 이거를 드래그해서 불러오게 되면은 낱장으로 이미지들이 불러져요. 때문에 첫 장을 클릭하고 이미지 시퀀스를 해주신 다음에 누르시면 돼요. 그러면은 이게 영상이 돼서 들어옵니다. 아, 다음은 footage 미리보기 기능입니다. 탐색기에서 이미지들의 썸네일을 볼 수 있듯이 불러온 footage들의 썸네일을 미리 보기 할 수 있는 기능인데요. 이걸 미리 보기 하려면은 icon view라고 되어 있는 걸 눌러주시면은 네, 이 영상들을 미리 보기 할 수 있는 기능이 있고요. 여기 항목을 드래그 해주시면은 보이는 영상의 크기도 조절할 수 있어요. 그리고 여기에 마우스 올려놓고 움직이시면 영상이 어떻게 진행되는지도 한번 볼 수 있고요. 다음은 폴더 생성 기능입니다. 이거 탐색기처럼 적당하기 때문에 폴더도 만들 수 있는데요. 그래서 이 폴더 모양을 누르고 이런 식으로 폴더를 만들 수 있고요. 필요한 footage들을 선택해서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정리를 잘 해두면은 나중에 어, footage를 아무리 많이 불러와도 필요한 곳에 들어가서 footage들을 찾아올 수 있겠죠. 다음은 footage를 대체하는 기능입니다. footage를 올려놨는데요. 이 timeline에서 클립의 위치나 길이 등의 변함은 없고 이미지 소스나 영상만 바뀐 경우에 사용할 수 있는데요. 클립을 잡고 오른쪽 클릭, Reveal in Project를 하면은 아, 이 footage가 선택이 되고요. 이 상태에서 Replace Footage를 누르시면은 아무거나 선택해 볼게요. 클립이 아까 선택한 이미지로 바뀌었고요. 이 Replace Footage 같은 경우에는 이미 편집을 한 다음에 이미지 소스만 바꾸면 될 경우에 되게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데요. 다만 실행 취소로 되돌릴 수 없기 때문에 이 기능을 실행하시기 전에 미리 한번 저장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아, 다음은 시퀀스를 만드는 다른 방법이 있는데요. 여기서 footage를 선택하고 이 포스트잇 모양의 드래그를 하시면 그대로 이 footage 이름대로 시퀀스가 생성이 됩니다. 네, 이렇게 오늘은 프로젝트 패널이 하는 기능과 어떤 footage를 만들 수 있는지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유바.